머리로 떨어지는 걸로 이제 중력을, 중력을 발견한 이제 과학자인데요. 자, 이렇게 안쪽에 내용을 싹 펼쳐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대발아 맞춰봐요 하면서 질문을 딱 던져줘요. 제가 이 책을 보면서도 너무 좋았던 중에 너무 좋았던 게 보통은 책들이 제목부터도 사실 그냥 뉴턴 이런 식으로 적혀 있어요. 근데 책 제목 자체가 나는 누구? 이렇게 질문, 궁금증을 유발하게 책이 벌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안쪽에 내용도 싹 열어보면은 수수께끼 형식으로 우리 아이들한테 질문을 던져줘요. 맞춰봐. 어떻게 맞출까? 이 사람은 누굴까? 여기 아이가 꼭 쭈그리고 앉아있는데 이 친구는 누굴까? 하면서 엄마랑 아빠랑 같이 동화책을 읽으면서도 왔다 갔다 흥미를 유발하면서도 궁금증을 자아내는 책이에요. 성인인 제가 봐도.